안녕하세요. 이태원 멜론부동산의 김 대표입니다. 구 한남 일 구역 단독 다가구 매물을 소개합니다. 이태원역에서 도보 삼 분 이내 거리이고 대로변과도 가깝습니다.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이 층 세 개 층 건물로 층당 하나에서 두 가구, 총 다섯 가구가 거주 중입니다. 대지 팔십여 평으로 넓고 평당가는 적정 수준입니다. 현황상 반지층에서 지상 이 층 구조로 일 층 쓰리룸 한 가구, 지층 투룸 두 가구, 이 층 투룸 두 가구입니다. 월세로 총 임대료 삼백만 원 후반대 수익입니다. 구 한남 일 구역에 속해 있는 매물로 현재 공공재개발 추진 중인데 건폐율과 용적률에 여유가 많아서 신축도 가능한 매물입니다. 자세한 사항은 연락주세요. 이상 이태원 멜론부동산의 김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